대, 삼십 대 초반에도 굉장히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잘해야 돼, 완벽해야 돼, 이제 이러다 보니까 제가 코치로서 어떤 워크숍에 참여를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가치를 찾는 활동을 어떤 이제 강사가 하는 거였어요. 평화, 안정이란 가치를 딱 골랐어요. 그랬더니 저랑 같이 일해, 일하던 이제 대표님이 안 어울려.
어,
너가 무슨 안정이야. 경쟁.
어,
이거 이런 거로 골라.
어,
이렇게 옆에서. 그래서 그런가?
어.
아, 이랬었죠. 근데 그런 저도 자기 이해를 거치는 동안 전 진짜 안정이 중요한 사람이었어요. 안정된 상태를 가지려고 그렇게 치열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많은 성취와 성과를 이루었지만
서른이 지나도 아직 나를 모른다 책을 내셨어요.
네.
불안한 삼십 대를 위한 자기발견의 심리학 책이에요.
음, 음.
솔루션을 찾는 게 우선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보통 코칭을 오실 때 솔루션을 듣고 싶어서 오세요. 그거 알려주면 내가 딱 바뀔 텐데 이제 이렇게 오시고 실제로 알려드리기도 하죠. 그런데 잘 안 바뀌어요.
음.
여러 이유가 있죠. 근데 두 가지 이유가 제일 큰 것 같은, 하나는 실은 그게 내 목표가 아닐 때.
음.
그러니까 내 부모의 목표인데 내 목표로 안다거나 아니면 나는 사실 별론데 그렇게 해봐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좀 근사해 보이니까, 그러니까 여러 이유로 내 목표가 아니니까 솔루션이 소용이 없을 때가 있고요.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동기화가 안 되는 거죠. 이게 진짜 나한테 중요하고 이걸 위해서 내가 어떤 이제 몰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동기가 낮으니까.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보면 나를 이해할 때 이 두 가지가 가능하다. 이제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를 이해한다는 게 뭘까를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냥 어렵지 않게 나를 이해한다는 거는 나는 누구다 이렇게 이제 문장을 쓸 때 그냥 최대한 많이 알수록 나를 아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평생의 숙제 아닐까요? 왜 어제 나도 갑자기 또 새로운 면이 생기기도 하고, 아, 나 옛날에는 나물 안 좋아했는데 요즘은 <laughs> 나물이 좋네? 그것도 자기 이해거든요. 근데 이걸 조금 개념적으로 보자면 세 가지로 봐요. 복잡성, 자기 복잡성이라고 부르는데, 나, 사람은 다 되게 복잡하잖아요. 우리가 평소에 쉽게 남을 판단하지만 그 사람 자체는 굉장히 복-, 나도 나를 모를 정도로 복잡한데 복잡한 나를 많이 아는 것, 그게 이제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명확성인데 나를 많이 알았을 때 그거에 대한 확신이 좀 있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야, 너답지 않게 왜 이래 그럴 때 어, 나 이거 좋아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확신이 좀 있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통합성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나를 극단적으로 나누지 않는 거예요. 나는 착해, 뭐 나빠 이렇게 나누지 않고 나한테는 이런 일면도 있고 또 이럴 땐 이런 모습도 있고 이걸 통합적으로 보는 게 나를 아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세 가지가 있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에 대한 연구가 이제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는데 결론을 보자면 이런 거예요. 그렇게 자기 이해가 높은 사람은 내가 이제 어떤 힘든 일을 겪을 때 회복력이 빠르다는 거예요.
음.
네, 내가 이제 나를 안다는 건 자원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빨리 회복되더라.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덜 하더라는 거예요. 비교하고 반드시 오는 게 우울이거든요. 비교를 덜 하니까 덜 우울해지고, 그리고 내 삶의 통제감을 더 느끼더래요. 어, 내 삶에 내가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네. 통제감도 높아지고, 사람들 눈치를 안 보니까 좀 더 확신 있는 말과 행동을 하겠죠. 그리고 타인의 피드백에 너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참고는 해볼게. 이제 이 정도. 그러다 보니까 관계도 편하고. 그러니까 이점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심리적으로 이렇게 안정되고 건강한 상태에서 세운 목표는 그건 내 목표.
음.
진짜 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동기화될 가능성이 높은 거. 굉장히 나답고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그래서 이런 상태가 확보가 된 다음에 어떤 솔루션이 오면 이제 비로소 그때는 이제 정말 효과가 있는 거죠. 뭐 이런 케이스는 너무 많은데요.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어떤 분은 삼십 대 중후반 이제 남성이셨는데 코칭 목표가, 들고 오신 목표가 이제 빨리 승진하고 싶다. 그리고 이제 동기들보다 가장 튀고 싶다, 앞서고 싶다, 이제 이렇게 오셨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자기 이해라고 하는 걸 할 때 여러 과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알면 좋은데 요것부터 시작하세요라는 이제 몇 가지 과목을 제가 추천해 드렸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가치예요.
같이.
가치라고 하는 거는 우리 너무 바쁘고 할 거 많은데 진짜 중요한 거 하면서 살고 있나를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의 가치를 이제 같이 이야기 나누고 진단하고 분석해 해봤더니 그분의 가치가 예를 들면 긍정, 뭐 균형, 가족, 창의, 즉 누군가를 이기고 경쟁에서 살아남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음. 해야 돼. 음. 네. 긍정.
지금은 정반대의 삶을 살고 계세요. 맨날 뭐 열한 시, 열두 시 퇴근하니까 가족하고는 갈등이 너무 깊어졌고 어떤 창의를 꺼낼 만한 심신의 체력도 남아있지 않은 상태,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그럼 내가 이렇게 십 년을 살아도 괜찮겠는지, 이게 진짜 내 목표가 맞는 건지 혼란스럽기 시작하고, 결국은 그분이 그렇게 빨리 승진하고 싶고 튀고 싶다는 것은 어릴 때부터 주입되어 온 의무적 자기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요구하는 그런 목표였던 거예요. 그러다 보면 코칭에서 중간에 주제가 바뀌는 일은 아주 다반사예요. A로 왔는데 자기 이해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중요한 거 아니네요.
그러네요.
그렇게 그분도 주제가 아예 바뀌어 버린 거죠.
그러네요.
근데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저는 이제 한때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에도 굉장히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그 생각의 스토리가, 예, 생각의 스토리가 잘해야 돼, 완벽해야 돼, 이제 이러다 보니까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코치로서 어떤 워크숍에 참여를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가치를 찾는 활동을 어떤 이제 강사가 하는 거였어요.
그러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제가 그때 평화, 안정이란 가치를 딱 골랐어요. 그랬더니 저랑 같이 일해, 일하던 이제 대표님이 안 어울려.
어,
너가 무슨 안정이야. 경쟁.
어,
이거 이런 거 그런 골라.
어,
이렇게 옆에서. 그래서 그런가?
어,
아, 이랬었죠. 근데 그런 저도 자기 이해를 거치는 동안 전 진짜 안정이 중요한 사람이었어요. 안정된 상태를 가지려고 그렇게 치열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많은 성취와 성과를 이루었지만 어, 이게 나다운 건가? 내가 잘 살고 있는 건가? 이런 질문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제 가치를 이렇게 정렬하고 거기에 맞는 목표를 세울 때 이제 동기화가 되는 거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내가 어떤 이제 목표, 나 이거 해결하고 싶어 이랬을 때 이게 진짜 내 건가? 그걸 알려면 이제 충분한 자기 이해가 먼저 필요하다. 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아까 이제 가치는 말씀드렸잖아요. 우선순위, 중요도를 챙기며 사는가. 그래서 내가 뭐가 중요하구나를 딱 세워놓고, 이건 물론 나이가 들면서 달라질 수 있어요. 거기에 맞는 목표를 세우는 사람들은 인생의 충만감을 느껴요.
음,
그래서 한 내가 한 십 년 열심히 돌아봤을 때, 어, 그래도 나 인생 헛살지 않았다.
음,
나 그냥 그때그때 열심히 했는데 살았는데 뭔가 내 삶은 운명적으로 연결짓는, 지어진 것 같아라는 말씀을 꼭 하세요.
아,
그때그때 우리가 최선을 다해 선택하지만 그거는 이제 하나의 어떤 라인을 가지고 삶이 이렇게 흘러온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한 분이 있어요. 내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모르고 그냥 결정해온 분들은 내가 여태까지 뭐 했나 모르겠어요. 내가 그 인간 만났으면 안 됐는데, 그 기회를 내가 기회라고 생각하면 안 됐는데, 그건 이제 인생의 허무함.
음, 음,
그래서 이 가치대로 산다는 것이 중요한 것은 이제 내 삶의 충만감이냐 허무감이냐 뭘 만나게 될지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신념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이제 어떤 생각들을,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갈 때 그게 이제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어떤 강한 믿음, 그걸 이제 신념이라고 하죠.
음,
예를 들어 제 신념은 어, 인생은 혼자야. <laughs> 남을 믿지 마. 남은 너한테 관심이 없다. 아, 너가 혼자 잘 살아야 돼. 제가 이제 어릴 때 신념은 이제 그랬단 말이에요.
음,
이제 그런 신념인 나름의 기능이 있어요. 그 신념이 있었으니까 제가 독하게 살지 않았을까. 어린 나이에 여러 도전을 하고 성공 경험을 했던 거는 그 신념이 있었기 때문이죠. 긍정적인 역할이 있는데 어느 순간에 가면 그 신념이 이제 부작용을 일으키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람이 바뀌거나 아니면 이제 내가 역할이 바뀔 수도 있고 리더가 될 수도 있고 부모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전히 그 신념을 유지하느라 우린 되게 애를 쓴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은 항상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어떤 말을 듣냐면 꼰대 소리를 들어요. 음. 그 경직된 사람들 주변에 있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 말하는 것만 봐도 느껴지죠. 저 사람은 경직됐다. 자기의 틀 안에서 조금도 나오질 못했네. 이런 게 느껴지는데 본인은 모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신념을 알아차리고 그 신념에서 조금 다양하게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유연해지는 거고요.
음.
그 신념 자체를 알아차리지 못한 사람은 여전히 경직된 상태에서 외로워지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신념을 알아야 되는 제 이유고요. 뭐 감정은, 하, 감정은 우리의 기초 데이터 중에서도 기초.
음.
자기 존중의 시작.
음.
아, 내가 불편하네. 내가 지금 긴장했네. 혹은 내가 막 편안하네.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자기 존중과 자기 애정의 시작. 네, 그거부터 출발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감정을 잘 아는 사람은 자기를 잘 케어하는 능력이 있는 거고요. 근데 내 감정이 뭔지도 몰라요. 그래 놓고 어, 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음. 음.
어, 혹시 내가 불편하게 한 거 아닐까? 어, 이 말하면 저 사람 혹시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기 감정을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이제 자기를 소외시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나를 존중할 것인가, 소외시킬 것인가에 있어서 이 감정의 역할이 크죠.
음.
그리고 이제 욕구라고 하는 것도 욕구는 결국 에너지예요. 사람마다 이제 내가 충족해야 되는 에너지가 있어요.
음.
사람들 만났을 때 에너지가 제일 잘 차는 사람이 있고, 혼자 생각하고, 예, 사색할 때 그 에너지가 충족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음. 음.
욕구의 원리는 욕구를 충분히 흡수하면 나다워져요.
음.
사람마다 다 강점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가 충족되어 그 사람의 강점이 살아나요.
음.
근데 그 욕구가 뭔지 몰라. 나는 뭐가 필요한 사람인지 안 모르고 나는 어떤 욕구를 충족해야 되는지도 모른다면 스트레스 상황에 항상 빠지는 거예요.
맞아요. 네. 아, 그쵸.
예. 예. 예를 들어서 막 친절한 사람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욕구가 부족하면 굉장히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욕구를 모르면 나다워지기 어렵고 강점을 발휘하기 어렵기 때문에 알아야 하고, 이제 마지막 과목으로 추천드리는 건 내 강점을 알자인데요.
음. 음.
사람들이 내 강점을 진짜 몰라요. 제가 이제 코칭할 때 본인의 강점이 뭐인 것 같으세요? 그러면 아우 뭐 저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나 이렇게 강점 모르고, 그래도 말씀해 보시라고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뭘 것 같으세요?
<laughs> 음.
글쎄요.
항상 나온 단골들이 있거든요.
어, 친절하다?
네, 그런 거 잘 안 나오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아, 책임감, 성실함.
아, 아, 음, 음,
추가적으로 붙자면 뭐 인내심, 다 자기가 성실하대요. 다른 건 없고 성실하고.
음, 음,
제가 책임감, 이게 이제 귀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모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열이면 열 다 책임감과 성실함이 강점일 수 있겠어요.
음, 음, 음,
사람들은 나를 여기까지 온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여곡절 끝에 온 건데 그걸 모른다는 거죠.
음,
연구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지만 내 강점이 뭔지를 알고 그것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은 높은 효능감을 가져요. 아, 내가 그걸 해결할 수 있을까? 아, 나 이런 부분이 있잖아. 그렇게 한번 해보지 뭐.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음,
근데 내 강점이 이제 뭔지 모르는 사람은 그게 짓눌려 버려서 무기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
음.
그래서 여기 시작이에요.
네, 네,
너무나 과목이 많아요. 입맛도 있잖아요. 취향, 선호, 옷 입는 스타일.
음, 음,
과목은 얼마든지 확장될 수 있지만 요 다섯 가지부터 시작해보면 좋죠.
음. 자신을 아는 게 정말 모든 것의 시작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들으면서 그럼 작가님의 강점은 뭐예요?
맞아요. 음, 저는 어, 최상주의라고 부르거든요.
네. 최상주의.
네.
어.
그거는 구분해야 되는 건 완벽주의랑은 다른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완벽주의는 좀 더 완벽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기와 타인을 괴롭힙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결국 장기적으로 갉아먹는 건데 최상주의는 더 나은 방법은 없을까? 여기보다 조금 더 잘할 수 없나?
음. 음.
나는 좀 다르게 시도하고 싶은데 이런 이제 최상주의, 예를 들면 그리고 이제 변화를 시도하는 능력, 변화에 두려워하지 않은 능력, 그리고 이제 성찰 능력, 예, 요런 게 저의 이제 강점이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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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허.
예, 소통 능력 추가하겠습니다.
오.
<laughs> 소통 능력.
아, 네네. 어, 네, 좋습니다.
예, 예, 예.
네. 아까 신념에 관해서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책에 비합리적 신념. 당연히 뭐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반드시 뭐뭐 한 거 아니야? 이런 단어를 통해서 사람들이 신념을 드러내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것이 세상을 바라보는 나만의 색안경이 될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하셨어요. 이러한 비합리적 신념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독자들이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인 방법, 솔루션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저는 진짜 꼭 중요하다고 보는데 비합리적 신념은 여러 신념들 중에서 나를 지금 방해하고 있는, 나의 가능성을 이제 제한하고 있는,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신념을 우리가 비합리적 신념이라고 하는데, 아까 이제 예를 든 저 같은 경우는 아니 당연히 사람들은 남한테 관심이 없지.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혼자 해야 돼.
음.
예, 인생은 혼자야. 이게 저의 이제 비합리적 신념이란 말이죠.
그래서 찾고 나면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음, 음.
이 믿음은 그 사람의 강력한 스토리이자 신경계하고 밀접하게 감정하고 연결된 자동 버튼이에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노력해야 되는 건 조금 거리를 두려는 연습이겠죠. 근데 그 연습을 이제 수용 전념 치료라고 하는 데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개념적 자기, 관찰적 자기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음.
설명을 드리자면 나는 나 혼자 알아서 성공해야 돼.
음.
나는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 신념하고 나를 일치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런 거 있죠. 예를 들어서 음, 내가 우울감이 좀 있어가 아니라 난 우울한 사람이야.
음.
이렇게 내가 갖고 있는 일면을 그냥 나로 네, 이렇게 총칭해버리는 거예요.
전부인 양. 음. 음, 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네. 네.
어, 그거를 이제 개념적 자기, 내가 생각한 대로 그게 나다라고 믿는 거예요.
아.
이렇게 믿으면 이렇게 틈새가 없어요. 그것과 거리를 두고.
음.
대안은 아까 관찰이 중요하다는 말씀도 드렸지만 그걸 좀 관찰적 시각에서 표현할 수 있어요.
음, 음.
아, 내가 또 나 혼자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구나.
음.
관찰하는 거죠.
음.
제삼자가. 저 사람은 내가 도와달라고 해도 도와주지 않을 거야 라고 믿고 있구나.
생각하는구나. 음.
생각하는구나. 거절하면 어쩌지라고 걱정하는구나. 관찰적 자기를 보는 거예요. 이거는 말장난이 아니에요.
음.
그냥 말을 바꿔서 좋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요즘 명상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하고 뭐 알아차림, mindfulness, 결국 그 훈련이 이렇게 도딱 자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음. 그쵸.
결국은 내 마음을 관찰하자는 거죠.
음.
내 몸이 어떤지, 내 감정이 어떤지, 내 생각이 어떤지를 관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 생각보다 그 감정보다 나는 더 큰 존재야.
음. 음. 음.
나라는 존재는 이런 생각도 하고 이런 감정을 할 수도 있어. 이렇게 관조할 때 그게 흘러간다, 결국은.
음. 음.
이게 명상과 mindfulness의 원리잖아요.
그쵸.
이 연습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 라고 보는 건 나는 이런 생각도 하고 있지만 다른 생각도 하고 있어. 저번에 근데 그 사람 나 도와줬잖아. 다른 사람 일에 관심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음.
그것도 나의 일, 일면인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관찰적 자기로 자기의 생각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할 때 우리는 더 큰 존재가 있다, 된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든 그것은 나의 일면이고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든 나는 그 감정보다 더 큰 존재라는 것.
음. 아, 음.
네, 그것을 하는 셀프 연습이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거나 느끼고 있거나 하는 거죠.
네. 왜 항상 그 어떤 사람에 대해서 저 사람은 항상 저런 식이야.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많잖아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저 사람은 때때로 그러한 모습으로 나한테 나타나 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네.
저 사람도 저런 면이 있구나. 나는 저 사람이 저런 면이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